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오늘은 봄에 많이 나오는 마늘쫑을 이용을 해서 마늘쫑 고추장 무침을 해보겠습니다. 봄에 나오는 국산 마늘쫑은 이렇게 굵기도 굵고 단맛이 있어서 봄에 마늘쫑 장아찌도 담으시고, 또 저는 약간 데쳐서 마늘쫑 무침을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매콤한 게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매콤한 고추장 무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늘쫑 이게 한 단인데요. 이 꼬리가 이렇게 머리가 이런 것은 다 잘라내고 한 오 센티미터 정도로 제가 잘라 보겠습니다. 처음에 여기 잘라진 부분은 처음에는 잘라서 버리세요. 이 정도로는 버리셔도 됩니다. 오 센티미터로 잘라 보겠습니다. 이렇게 머리 끝에 부분은 잘라내세요. 이렇게 상처가 있는 부분도 잘라내시면 됩니다. 마늘쫑 고추장 무침에 들어가는 양념은 고추장 한 큰술, 시럽 한 큰술, 깨소금 한 큰술, 참기름 한 큰술, 사과 반 개 제가 넣었습니다. 감기로 이렇게 밥맛이 없을 때는 아삭하고 새콤한 게 맛이 있어요. 요즘 파프리카가 참 아삭하고 맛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파프리카 두 가지를 반 개씩 넣겠습니다. 파프리카는 마늘종이 길으니까 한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약간 도톰하게 채를 썰어 주시면 됩니다. 파프리카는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사과나 배는 넣어주면 아삭하고 시원한 맛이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사과는 저는 껍질을 벗기지 않고 깨끗이 씻어서 채를 썰어 주겠습니다. 채 굵기는 파프리카하고 비슷하게 해주시면 돼요. 냄비에 물을 한 천 밀리리터 정도, 구백에서 천 밀리리터 정도 부어주면 됩니다. 물이 팔팔 끓을 때 소금 한 큰술을 넣습니다.
마늘쫑을 제가 처음에는 씻었거든요. 한 묶음인데 한 묶음에 한 이백오십 그램 정도 돼요. 오 센티미터로 잘라서 제가 데, 한번 데쳐서 무침을 하겠습니다. 마늘쫑을 넣을게요. 마늘쫑이 약간 굵으면서 뻣뻣한 것도 있으니까 데쳐서 무침을 해주시는 게 아삭아삭하고 더 맛있고 그런 것 같아요. 데친 마늘쫑을 씻어 보겠습니다. 찬물에 바로 씻어 주셔야지 마늘쫑이 파랗고 맛이 있어요. 데친 마늘쫑을 한 김 식힌 다음에 제가 고추장 무침을 양념 무침 해보겠습니다. 고추장 들어가고 고추장 들어가고요. 시럽 넣겠습니다. 참기름 넣고요. 깨소금 넣습니다. 제가 간맞춤에 마지막에는 액젓을 약간 넣어줍니다. 조금 넣겠습니다. 양념을 묻히, 묻혀보겠습니다. 통통한 마늘쫑 안에는 간이 지금 아직 스며들지 않았으니까 간을 한번 보실 때 약간 간이 조금 있다 싶을 정도로 간맞춤을 하시면 됩니다. 마늘쫑에 먼저 이렇게 양념장을 하시고 아까 채를 썰어 놓은 사과와 파프리카를 넣어주면 돼요. 사과, 파프리카. 양이 많을 때는 사과는 좀 맛이 변하거든요. 저는 밑반찬이라도 많은 양을 안 하고 조금 하기 때문에 아삭하고 새콤하고 달콤하라고 제가 넣습니다. 배를 넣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맛을 하나 보겠습니다. 네, 지금 먹기 딱 맞는데요. 제가 액젓을 조금만 더 추가해 볼게요.
마늘쫑을 데쳐서 파랗게 해가지고 사과와 파프리카 넣어서 맛있게 고추장 무침 했습니다. 봄 입맛 돌아오고 감기 걸려서 저처럼 감기 걸려서 입맛 없을 때 아삭아삭해서 최고 맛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 봄 마늘쫑 무침 살짝 데쳐서 파랗게 해가지고 좀 부드럽게 해서 사과를 넣어서 아삭하게 제가 고추장 무침을 했습니다. 여기에 식초를 넣으셔서 새콤한 맛으로 드셔도 조, 좋을 것 같아요. 허상밥상 좋아요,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